마태복음 5장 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아멘.
아멘.
8가지 복 중에서 오늘은 세 번째 복에 해당되는 말씀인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온유하다라고 하는 말은 성품적인 면을 가리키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대한 반응을 말하고 있습니다. 온유하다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 프라우스라고 하는 단어를 썼는데, 이것은 어떤 때 사용하는 단어냐면 길들여지지 않은 사나운 야생마를 길들여서 주인의 의도에 맞게 사용할 때 이 온유하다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천방지축인 야생마가 주인에게 길들여짐으로써 주인의 의도에 맞게 사용되는 것을 성경은 온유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국어사전적인 의미로 온유하다라고 하는 말은 마음이 따뜻하고 부드러운 성품을 가리키고 있지만, 오늘 마태복음 5장 5절에 온유하다라고 하는 말은 그러한 성품적인 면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반응, 즉 하나님의 말씀에 즉각 순종하고 낮아지고 겸손하여 그 뜻대로 살아가고 있는 상태, 과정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땅을 상속받게 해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마태복음 11장 한번 다 같이 보십니다. 마태복음 11장 29절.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여기서도 예수께서 나는 마음이 온유하다라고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그 성품이 따뜻하고 부드럽다라고 하는 성품을 가리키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대하여 죽기까지 복종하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 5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에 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과 동등되시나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입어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아버지의 그 명령에 순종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복종하셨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셔서 그 앞에 모든 무릎을 꿇게 하시고 하나님 우편 보좌를 허락해 주셨던 것처럼 온유하다라고 하는 것은 마음이 비단결처럼 따뜻하고 성품적으로 부드럽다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이 땅에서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고 성령으로 거듭난 성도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 앞에 겸손하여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자들에게 저 영원한 새 하늘과 새 땅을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영광 중에 이 땅에 오셔서 오른편에 있는 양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창세로부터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라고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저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은 마음이 온유한 자, 즉 하나님의 뜻 앞에 겸손하고 그 뜻에 끝까지 순종하는 자들이 결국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또 21장 4절 시작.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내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자, 여기서 보면 그는 겸손하여 라고 말씀합니다. 이 겸손이라고 하는 말에 해당되는 것이 마태복음 5장 5절에 온유하다 라고 하는 말에 해당되는 헬라어 프라우스라고 하는 단어를 썼어요. 그러니까 이 온유하다라고 하는 것은 성품적으로 온유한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자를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민수기, 구약성경 민수기 12장 한번 다 같이 보십니다. 12장 3절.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승하더라. 예, 모세는 이 세상에 그 어느 누구보다도 온유한 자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서도 이 온유하다라고 하는 말이 성품이 비단결처럼 부드럽고 따뜻하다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순종하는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와 같이 성경은 온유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저 영원한 새 하늘과 새 땅을 허락해 주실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이 땅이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주제입니다. 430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을 허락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들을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하게 하시고 40년간의 광야 생활을 통해서 드디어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하셨는데, 그 땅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께 겸손하고 순종하는 자들이 들어갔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진술하고 있습니다. 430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자들이 유월절을 통해서 출애굽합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40년 동안 지냈는데 하나님께서 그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눈여겨보신 겁니다. 그리고 저들을 혹독하게 테스트하신 거예요. 누가 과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겸손하여 하나님 뜻대로 사는가를 눈여겨보신 것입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차라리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서 노예로 살지언정 배부르게 먹는 것이 낫겠다라고 이와 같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대적하고 또 모세를 향하여 대적했던 자들은 광야에서 모두 죽게 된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에 들어간 자는 애굽의 생활을 전혀 경험해보지 못한, 그래서 광야에서 새롭게 태어난 자들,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이 40이라고 하는 숫자는 고난의 숫자입니다. 또 연단의 숫자예요. 모세가 시내산에서 40일 동안 금식하셨습니다. 또 마태복음 4장에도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40일 동안 금식하시고 마귀에게 시험을 당하셨어요. 이와 같이 40이라고 하는 숫자는 철저하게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연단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연단의 과정을 통과한 자들이 결국 가나안 땅에 들어갔던 것처럼 이 온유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그 테스트, 시험을 혹독한 그 과정을 통해서 겪고 그 과정을 통과한 자들, 그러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땅을 기업으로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430년 동안 노예 생활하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출애굽 1세대들 중에 가나안 땅에 들어간 사람은 딱 2명밖에 없습니다. 무려 200만이 넘는 많은 숫자가 애굽으로부터 탈출했지만 출애굽 1세대들 중에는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는 아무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어떤 자들이었습니까? 철저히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들이었습니다. 자, 우리 히브리서 4장 한번 다 같이 보실까요? 신약성경 히브리서 4장 자, 8절부터 11절까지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만일
여호수아가 저희에게 안식을 주었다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 일을 쉬심과 같이 자기 일을 쉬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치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자, 이와 같이 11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순종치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말씀합니다. 즉 이 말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안식, 즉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에 들어간 자는 순종하는 자들만이 들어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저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은 이 땅에서 어떠한 고난과 어떠한 환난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하나님 뜻대로 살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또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들만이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7절에 보면 하나님의 자녀이면 하나님의 후산이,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산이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광을 누리기에 앞서서 이 땅에서 철저히 고난을 겪는 삶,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 순종을 배우고 하나님께 겸손하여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존하고 의지하는 자들만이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따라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자녀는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라고 말씀합니다. 후사라고 하는 말은 상속자라고 하는 뜻이에요. 아버지의 그 재산을 물려받을 권한이 있는 상속자, 아버지의 모든 권세를, 영광을 물려받을 상속자가 바로 후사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의 후사로서 장차 올 영광을 상속받고 저 새하늘과 새 땅을 기업으로 얻을 자는 이 땅에서 마땅히 고난을 받아야 하는 자다, 고난을 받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No pain, no glory입니다. 이 땅에서 고난이 없이는 하늘에서 영광을 누릴 자가 아무도 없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분명히 깨달아야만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하나님 앞에 온유한 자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그 뜻을 우리가 날마다 살피고 그 뜻대로 순종하고 그 뜻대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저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을 허락해 주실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게 하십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두 가지 개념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자, 따라서요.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
장차 도래할 하나님의 나라.
장차 도래할 하나님의 나라.
네, 약속하신 성령을 우리가 모심으로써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 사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것은 우리가 마음이 평안할 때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 같고, 마음이 괴롭고 또 고난 중에 있을 때는 마치 하나님의 나라가 떠난 것과 같은 어떤 감정적인 것이 아니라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성령에 의하여 철저하게 통치받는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서 천국 또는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 바실레이아라고 하는데 이것은 통치를 받는 상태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에 의하여 지배를 받는 상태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철저히 성령에 의하여 지배를 받고 하나님의 그 권능에 의하여 지배를 받는 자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자요, 또 그러한 자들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여 날마다 우리 앞에 어떠한 역경과 어떠한 고난이 닥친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그 뜻대로 사는 자들, 그러한 자들에게 장차 임할 하나님의 나라가 기업으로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고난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실까요? 우리에게 꽃길만 걷게 하셔도 되는데 왜 우리에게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성도들에게 고난이 임하게 될 것인가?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끊임없이 연단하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고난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을 테스트해 보시는 거예요. 아, 저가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있고 정말 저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가를 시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마귀와 같이 우리를 유혹하는 시험을 하시는 분은 아니시지만 끊임없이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살고 있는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가 테스트하시는 분이신 것을 우리가 깊이 깨달아야만 합니다. 그래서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자, 우리 신명기 8장을 다 같이 한번 보실까요? 신명기 8장. 자, 1절부터 3절까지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오늘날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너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아니 지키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줄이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너로 알게 하려 하심이라. 4절까지 이 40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르지 아니하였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자, 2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40년 동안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너를 낮추시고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또 명령을 잘 지키는지를 하나님께서 알게 하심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크고 작은 고난이 연속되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시편에서 다윗이 말하기를 내가 고난당하는 것이 유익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고난이 유익일까요? 아니, 고난 없이 꽃길만 걷고 고난 없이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이 다 승승장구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오히려 우리가 이 땅에서 믿음을 지키고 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동안 당하는 그 고난으로 인하여 우리는 때로는 낙심하고 좌절할 때가 너무너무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고난을 주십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를 연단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더욱더 정금과 같은 그 믿음으로 이 땅에 살아가서 끝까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끝까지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저 영원한 땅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끊임없이 낮추시고 끊임없이 우리를 연단하신다는 사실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압니다. 때로는 그것이 육체의 질병으로 나타날 때가 있고, 때로는 경제적인 문제로 나타날 때가 있고, 또 때로는 우리가 도무지 상상하지 못한 그런 어려운 문제로 정말 고난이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생각할 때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큰 은혜를 주실 것을 분명히 믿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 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정금과 같은 더욱더 성숙한 믿음이 될 것을 믿고 끝까지 하나님을 부여잡고 하나님께 겸손할 때 우리는 최종적인 승리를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 하나님의 뜻에 온유한 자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우리는 과거에 본질상 진노의 자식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성령으로 거듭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연단되어지고 다듬어짐으로써 우리를 부르신 그 주인의 의도에 맞게 합당하게 쓰임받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마치 야생마가, 길들여지지 않은 야생마가 주인의 그 연단에 따라서 주인의 그 의도에 맞게 쓰임받는 아주 훌륭한 말로 조련되는 것처럼 우리는 하루하루의 삶이 날마다 하나님의 그 말씀에 온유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 쓰시기에 적합한 자, 하나님께서 정말 사용하시기에 적합한 자가 될 때 최종적으로 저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을 기업으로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으셔서 일평생 겸손한 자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우리 시편 37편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편 37편 11절입니다. 시작. 오직 온유한 자는 땅을 차지하며 풍부한 화평으로 즐기리로다. 자, 이 시편 37편은 다윗이 쓴 시입니다. 이 시를 쓸 때는 다윗이 고난 중에 있었어요. 그를 뒤쫓는 수많은 대적들로부터 쫓김을 당하는 상황에서 쓴 시입니다. 그런데 11절에 오직 온유한 자는 땅을 차지하며 풍부한 화평으로 즐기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고난당하는 중에도 하나님께 온유하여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겸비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땅을 허락해 주시고 풍부한 화평, 샬롬을 얘기합니다. 우리에게 평안을 주실 것을 그는 믿고 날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일평생 하나님 앞에 온유한 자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따라하세요. 나 영혼아, 온유한 자 되자.
나 영혼아, 온유한 자 되자.
할렐루야.